아! 아! 봤다, 봤다. 진짜 100% 봤다.
맞다. 아.
100% 봤다. 그냥 죄송합니다 그래. 죄송합니다 그러고 딴 데로 가. 안 죽는다. 삼뚝이라 안 죽는다.
아, 이거 삼뚝만 아니면.
안 죽는다. 삼뚝이라.
아, 삼뚝만 아니면 피 먹고 있겠지?
당연하겠지. 이러면 왼쪽 아래에서 네가 보일 텐데.
근데
저기 있다. 피 먹고 있다.
두 명이다.
나이스.
<laughs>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아, 이거, 아. 죄송합니다 그래. 죄송합니다 그러고 뛰어야 돼.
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야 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됐어, 됐어.
잘한다, 잘한다.
몰라뵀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살려줬다, 살려줬다.
어르신 이거
죄송합니다 그래.
자기장으로 가.
몰라뵀습니다.
이제 아까 너 쏜 애 왼쪽 애한테 뒤로 가서 붙어 이제 그쪽이야. <laughs> 쟤네는 별 볼일 없다.
그래서 피 먹어. 자빠져서.
감사합니다.
항상 낮은 자세로 맞을 때는 낮은 자세.
그렇지, 그렇지.
죄송합니다 하고. 저기 있다.
숨어, 숨어 있어.
저기 있다.
앞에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삼뚝.
<laughs>
야, 이거를
빼기 벗기기 전문이다. 야, 좋다. 어?
됐다. 이거 잡으면 쟤네 둘 남았다.
빼기 다 날려버린다.
야, 야, 감자 두 군데서 날라오는 거 뭐냐?
오케이. 감자!
저쪽에서도. 야, 이게 처리를 못하니까.
와, 이씨.
아, 같은 팀이구나.
아우, 잘했다, 잘했어.
저쪽 팀이 두 명 남았구나.
아, 셋 다 살았다.
어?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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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맞아, 안 맞아. 아, 오토바이 기술자야, 기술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걱정하지 마. 기술자, 기술자. 앞에 사람 있네?
<laughs>
아니, 앞에, 야, 원구 어디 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원구야. 원구야, 어디 갔냐, 원구. 다 죽여, 해쳐라! 누군지 기억이 안 나네. 사람 있네?
총소리다.
저기 싸운다, 왼쪽.
전방에!
야, 전방인데 이렇게 가는 거야?
그대로 로드킬 그대로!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간다고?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와? 왜 이렇게 가는 거야?
<laughs> 한번 쳐보려고 그랬었는데. 아하.
가고 있습니다. 일단 자기장 안으로.
저기 얍삽하게 여기 저는 파란색으로 가 있겠습니다. 여기 저기 아무도 안 털었을 것 같아서.
좋은데?
재원아.
아, 저 완전 꿀이네.
<coughs> 아우야!
아, 뭐야?
아, 깜짝이야.
아, 뭐야? 아이씨.
아, 여기까지 튀겼어.
<laughs>
아, 마이크 입 들어갔네, 지금.
아, 오늘 목을 많이 썼더니. 아, 오늘 목을 많이 썼더니, 아.
아, 더러 아주 시청자 귀에 다 감기 걸리겠네, 씨.
<laughs>
아, 인플루엔자 덩어리네, 지금.
아, 바이러스 덩어리.
씨.
딩동댕 유치원.
아, 저기 있다.
예.
아니, 뭔데 이거 감자는. 아, 감자가 갑자기 왜 날라와?
아이, 나도.
한 명 기절.
아이씨.
아니, 감자가 왜 날라와?
아!
야, 죽지마.
아!
탈모빔 쏘지마.
나 못 살려? 나 못 살려?
어차피 쟤 자기장이야. 자기장 맞고 있어. 와, 이거를.
나 못 살려?
와.
원구야?
예, 선배님.
아니, 못 살려, 못 살려. 원구야, 뛰어, 그냥 뛰어. 원구야, 네가 왼쪽으로 갈 거면 더 화끈하게 더 올라가봐. 얘 다 왔어, 지금.
그래.
재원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아하!
와!
좋았다.
아.
아우, 수고들 하셨어요.
아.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이렇게.
한 명 더 있습니다.
어디? 아, 저기 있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어우, 나를 쏴?
이거 다 죽었습니까, 얘네?
예, 선배님.
아, 어이가. 야, 나 어이가. 야, 앞에 있는 네가 너랑 대치하고 있는데 뒤에 있는 나를 쐈다.
와. 와.
와.
와, 너무 웃기다.
야, 진짜.
얘, 뭐, M16하고 사이가 있습니다.
야, 이놈들 진짜. 총알 30발로 다 죽여줄게. 근데 꼈네?
카옵섭입니다.
꼈어, 꼈어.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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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꼈어, 꼈어. 나 꼈어. 꼈어, 꼈어.
<laughs>
너만 죽인다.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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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꼈어.
반려견이 아프면 마음 아프죠.
저기 있다. 일로와, 일로와.
못 봤다.
못 봤지. 당연히 못 보지. 저기 파밍하려고 그런다. 아, 이거 어떻게 알아?
설마.
와.
이거 어떻게 알아?
아, 모르는 것 같은데요?
어?
잠깐만. 아, 발소리 들은 건가?
그냥 발소리 들려서 일단 뺀 것 같습니다.
와, 대단하다, 진짜. 애들 진짜 잘한다.
야, 이거 뭐야?
아니면 아이템 보고 먹을 게 없어서 뺀 걸 수도.
저로 넘어갔다. 뒤로 빠졌습니다, 선배님.
어, 알아, 알아. 야, 씨, 신발 벗어. 아니, 제가 최후의 승자 같거든, 여기 전투에서. 야, 대단한데? 이거를?
아이템 보고 먹을 게, 아니, 근데 아이템 집는 모션이 없지 않았어요?
없었어. 아니, 짚는 모션을 했는데 갑자기 짚는 모션을 하다가 좀만 기다려봐. 궁금하면 지는 거야.
따라사라따따 따라사라사따.
그럼 아까 저 박스로 한번 가봅시다.
333 빌런이다.
아까 박스로 내가 간다. 아직도 숨어있진 않겠지? 지독하게?
333.
아직도 숨어있다. 진짜 대단하다.
와.
와, 얘 진짜 못 쏜다.
우와!
아까 걔인데 박곰닭 독.
와.
이 자리에 그냥 계속 있었던 거야. 와!
카카오가 존버 진짜 많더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많.
야, 얘는 진짜 대단한데? 진짜 지독스럽네요.
와.
지독. 와, 설마 하고 갔는데 거기 있네. 와. 안 그렇습니까, 이원구 씨?
네, 야, 지금 싸 그냥.
저 8배1로 괴롭혀 주겠습니다. 어이구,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야, 고춧가루 뿌려 그냥. 고춧가루 뿌려 그냥.
개만. 야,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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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야!
영철님 안녕. 재원이 내 앞에 뛰었다.
원. 원 그렇게 안 멉니다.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말이 되냐고. 여기서 요만큼 떨어졌는데 피가. 와, 돌아버리겠네.
<laughs>
아니, 여기서 뛰어내렸잖아. 무슨 내가 3층 건물에서 뛰어내린 것도 아니고. 아니, 여러분 봤잖아요. 이게 무슨. 야, 참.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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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근데 이제 무서운 건 이런 거지. 이제 이런 게 무서운 거야.
어이구, 어이구.
이런 게, 이런, 얘가 적보다 얘가, 이거 봐.
오, 오, 어? <laughs>
아.
어! 안 맞아, 안 맞아.
아야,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안 맞아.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아니, 아니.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아.
못 쏴, 못 쏴, 못 쏴.
가자, 타자.
쟤, 쟤, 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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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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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 아.
이런 인데 양악이라고요?
야, 이번에는 살릴 수 있어. 걔네.
가, 가, 오케이.
아니, 아니, 죽었어, 죽었어. 혼자 해, 혼자 해. 아.
그 기업 아닙니까 그 영상.
원구 오빠 지방산. 야. 나 그냥 갔는데 오토바이가 하늘로 날르고 나 때리고 갔어.
어?
와, 와.
진짜요?
또 오토바이 어디 가셨습니까?
아,
여기 옆에 왼쪽에 이거 불났는데? 그냥 날라가 나 때리고 갔어.
날르지, 날르지.
아.
충분히 날르지.
가볼까?
네.
가봐, 이 새끼야, 그러면.
<laughs>
<laughs>
구독하세요. 구독 안 하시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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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하트.